이제 카트리지는 뭔지 아시죠?
네, 네.
카트리지 대신에 이제 댐퍼로 나온 거예요. 필터는 있지만 넣을 수 있게 갖고 다 끼게 돼 있고, 댐퍼가 제가 보기에 약간 가벼워요. 이게 보면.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제가 따로 또 연구해서 넣은 거예요.
네, 네.
원래 안 넣어도 된다는데 한번 들어서 한번 넣어보시면 달라요.
아, 무게.
그래, 왜냐면, 그죠? 무게가 있죠.
이렇게 그냥 얹어 놓는 거죠?
아, 그냥 얹어 놓은 건데 이유가 있어요. 이제 잠깐만요. 빠지는 조건은 내가 잠겨 있거든요. 지금 안 움직이게. 여기에 화살표가 있죠. 십자대가를 넣어서 화살표로 돌리다가 이렇게 하면 이게 빠져요.
네. 네.
다시 얘가 잠금 장치인데요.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다시 얘가 잠금 장치고 얘가 청소기라고 불러요.
네, 네.
얘가 이렇게 요 헤드를 이렇게 올려서 막고 있는 거예요. 요 모양을 잘 보면 근데 헤드가 줄 말고 여기 네모난 거가 이렇게 딱 이렇게 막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진공으로 막히는 거예요. 고무니까 옆에가.
아, 네, 네.
그죠? 그래서 이제 막혀서 있는 건데 막히려면 올라와야 되겠죠? 그래서 올라오고 이 상태로 이제 서 있는 거보다 잠겨 있다가 기계 켜지면 자동으로 얘가 풀어지면서 하는 건데, 풀어진다는 조건이 아까처럼 이제 우리가 수동으로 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네. 네.
하나는 이쪽 밑에 가면 기어가 있어서 기어를 빼도 되는데 얘를 얘 돌리라고 하는 방향으로 막 돌리면 아까 있던 놈이 이게 하나, 얘가 먼저 내려가고 둘, 이게 풀려줘요.
네.
그때 지금 얘가 움직인 거고, 더 움직이면 와이퍼라고 하는 게 나와요. 이게 와이퍼야.
네.
나오고 다시 올라와요. 얘가 안 올라오네. 안 올라왔다. 안 올라오나 보다 이거. 다시요. 아까 이 상태.
네, 네.
그래서 이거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움직이고 헤드를 빼고. 그게 됐죠? 우선 넣어놓고 오른쪽으로.